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블러드 이버스 해볼게요. 좋아, 일단 아칸. 자, 이번에 저는 개척이랑 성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생각에 가장 좋은 거는 보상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특히 킬수가 좀 거의 이만 킬이면은 이만 킬까지 찍기 힘드니까 뭔가 특성을 더 선택하는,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빙결이나 이런 친구들도 뭔가 좀 추가가 돼서 혹시나 만약에 추가가 돼서 뭐 빙결이나 뭐 개, 다른 뭐 뭐랄까 저주 뭐 이런 친구들도 뭐 연속으로 저주 킬 당한 사람이 뭐 세 번 정도 연속으로 걸었는데 세 번 다 성공한다 뭐 이런 식이면은 특성 하나 주는 뭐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쨌든 특성 하나를 더 주는 그런 능력이 제 생각에는 가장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잠깐만, 여기가 천국이구나. 우리는 만나야 해요. 어, 우리는 만나야 돼. 아, 자, 좋습니다. 너무 달달해요 지금. 달달합니다. 달달해. 나이스. 자, 일단 히드라는 좀 무섭고 저도 어, 잠깐만, 근데 일로 오는 거는 아, 무리예요. 아, 근데 제가 지금 보상이 아니어서 시민 좀 가지고 있어야겠다 여러분. 자, 빨리 나오세요. 그래서 좀 세긴 합니다. 아, 좋아. 잠깐만, 이거 아씨 너무 좋은데? 너무 달달해요 지금. 개척심이 하나 얻었고 이게 좀 확률이 이 버전에서는 좀 높은 것 같아요. 그나마 다행입니다. 자, 그리고 저도 배틀이 있고 일단 숨기자 이거. 어, 잠시만, 영웅 죽어 영웅. 자, 적절하게 좀 조화를 해야 되고, 자, 상대가 이제 바뀌었고, 자, 저렇게 되면 쉽게 나오시기 힘들죠. 빠지고 저도 하나는 그냥 남겨놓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뭐 업그레이드 일 더 한다고 저 질싸움을 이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좋아 좋아. 아, 근데 저 너무 많이 모으면 약간 부담돼요. 근데 이분이 바꾸시질 않으셔. 이게 더 부담돼. 일단 트라랑 싸워볼까? 자, 이분이 뭐죠? 히드라? 히드라? 오, 잠깐만, 뭐야 이거. 아, 그래서 깡패라고 했던 거구나. 고스트는 뭐죠? 허금이? <laughs> 진짜 깡패네. 자, 상대가 바꿀 때까지 좀 기다려볼까? 자, 일단 제가 업이 좋아서 이기고 있는 것 같고.
좋아, 십업 찍을까 그냥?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빠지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이렇게 가볼까? 이렇게 해서 이제 중간을 좀 자르는 거죠. 야, 삼업인데도 너무 세다 여러분. 삼업인데도 달라. 자, 요것만 좀 어떻게 좀 잘라봅시다. 요 친구만 붙어서 그냥 때리기만 하면 돼. 붙기가 쉽지가 않고. 아, 나이스. 와, 붙었다. 잘 붙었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laughs> 완전 꿀이잖아 이거. 상대방 아까 죽었습니다. 이야! 자, 상대가 나오길 포기하셨고, 아, 나갔고요. 좋습니다. 아, 근데 이분이 이제 올 거, 아, 히드라 바꾸셨구나. 다행이고. 아직 이십오 초밖에 안 남았고요. 자, 일단 후퇴. 어, 지금 싸우면 안 돼요. 죽었구나. 자, K 좋습니다. 오, 저 이제 터무니없는 뭐 이미주, 뭐 인형 이런 것만 아니면 괜찮아. 이게 보상이 없으니까 좀 불편하긴 하다, 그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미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K로 좀 감당이 안 될 수도 있겠어요. 업도 좋고, 와, 방업이, 오, 나이스! 야! 오, 지금 이거는 저한테 완전 좋은 소식이고. 드라군인가요? 아, 좀 모으고 싶은데. 벌써 이렇게 없어졌어요? 철거네요. 철거 맞으면 안, 아픈데. 일단 십여까지 찍어주고. 지금 당장 개척하면은 그쵸, 위험합니다. 근데 이미 개척으로 여, 시민을 몇 개 얻었기 때문에 나쁘진 않고, 살짝 가는 척. 어, 잠깐, 먼저 오네. 자, 자리 잡은 K요. 자리 잡은 K. 자, 요렇게. 아, 그쵸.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나오죠?
고스트 작전 개시. 제가
아, 저 파랑님의 의지구나. 그런 것 같은데? 오, 아닌데? 누가 이렇게 난낙 <laughs> 남발하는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좋았어. 나가셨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좋았, 좋습니다. 어, 방업이 좀 빡세긴 하네요. 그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번에 방업을 좀 빨리 없애긴 해야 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인내랑 이분의 능력이 뭐죠? 성장. 아, 잠시만. 아, 여기는 좀, 좀 위험한데. 잠시만요. 우리 빨리. 자, 다크 같은 친구 조심해야 돼요. 어, 일단 좀 아슬아슬하지 않으면 이겼고. 이긴 게 아니죠. 막은 거죠. 잠깐만, 또 나야? 아, 좀 위험해요, 진짜. 위기입니다. 어, 미가 나오지 않는 이상 힘들지 않을까, 이제는. 업그레이드 이가 제발 나오길 부탁드릴게요. 아니면 특성 하나, 둘 중 하나 나와주시길 좀 바랍니다. 확률 어차피 사 대 일? 아, 사 대 이? 이분의 일 확률이죠. 영웅이 오나오나 잘 봐야 됩니다. 갑자기 와서 죽을 수도 있거든. 진이 거의 지금 죽으면 안 되는 처지라 잘 다뤄야 돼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센터 안 돼. 집중 공격 당해서 한 방에 이러면 끝나기 때문에 센터 안 되고.
자, 삼각형. 음, 바로 바꿔줄게요. 어떻게 안 좋은 애들만 골라서 나오냐? 자, 러블리즈 다이어리. 아, 상대 K. 아, 조금 아픈데. 자, 이분은요? 아, 나한테 오는 거야? 근데 그러지마. 하... 또 놀이공원이신 것 같죠? 일단 이천오백 킬을 대충 만들까? 지금 K니까 사실 메카닉류가 좋을 것 같긴 하고, 가장 좋은 거는 제 생각에는 그냥 공중 스카웃이 짱입니다. 지금 보면 뮤탈도 안되고, 아니면 그나마 새벽별 정도인데 좀 보자고요. 나 이 친구랑만 싸우면, 이분이랑만 싸우면 뭐 할만할 것 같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도 데미지가 세잖아요. 자, 이제 업그레이드 이가 나오면은 굉장히 좋겠어요. 이, 이 버전은 성장 이천오백 킬 때 특성이 하나 나옵니다. 제발! 오, 잠깐 나쁘지 않아. 저, 저도 이내 따라가지고 그럼 나머지 다 업그레이드 그냥 하는 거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야, 인내 말고 일단 보상하죠, 여러분. 그냥 특성 하나 더 찍을 수 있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나 상대 내 또 찾고요. 아, 저렇게 팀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이분 K야 근데 여러분.
무슨 일이요, 집행관?
바꾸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렇게 하죠.
아, 잠깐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라이즈 좋아. 문라이즈 될 것 같은데? 어. 자, 문라이즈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미지 안 되죠? 아, 이 친구로 바꾸면 되는데 괜히 시민 썼네.
반갑습니다. 알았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개척을 해놓읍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준비됐습니다.
십구 원.
아군이 공격받고
아, 일단 K 이기는 거 쉽지 않아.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심조심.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자, 난낙강 좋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우씨! 아, 반응이 늦었어. 아, 너무 아쉬운데? 아, 일 분만 참읍시다, 여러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분 어깨도 좋으시고. 잠시만요. 이거 일단 맞긴 해야 되거든, 여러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맞긴 막아야 돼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그녀는 바람둥이야. 상대는 또 고스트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같이 죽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라군인, 어, 라군이 아까 살아있고 아직. 상대 K라 쉽지가 않아 보여요 지금.
그렇게 하죠.
맑음 좋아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온다. 이제 나와요 상대. 막을 수 있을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무조건 유지해놔야 되고 일단 이걸로 바꾸자 그냥. 말이 안 돼. 저 일단 죽진 않죠?
이거 부셔지면 안 돼요. 어, 자, 이렇게 끝나면 모릅니다. 어, 버텨보자 일단. 지갑 최대한 멀리 빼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육 분, 그래도 육 분이니까 바, 바꿔줘야 되긴 할 것 같거든. 어, 미주 좋아! 일단 요거는 좀 걷어냅시다. 그럼 걷어내는 용도도 일단은 좀 쓰고, 뭐 전 나중에 막더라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됐어. 이 정도면 안전하고 바꿔줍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 뮤탈이잖아, 그죠? 이러면은 괜찮아. 됐어. 이러면 상대 못 나오고 저글링을 바꿨고요.
안녕하세요.
영웅이 조금 더 필요하겠지? 어, 진 좋아. 진은 좀 숨겨놓고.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상대 업이 방어력이 너무 높다.
준비가 끝났다.
자, 좋아요. 저는 뭐 건들지 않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인내셔. 자, 기회다. 미안하지만 기회 같은데.
공격을 시작하자.
자, 센터 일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좋아요. 미안. <laughs> 너무, 너무 기회주의자인가? 자, 상대 저글링으로는 저 못 막습니다. 자, 이분이 방업이 없어서. 아, 방업이 있네? 업으로 좀 밀자 일단. 아마 한 번에 훅 들어올 것 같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안 바꾸고 있어, 상대도. 빨리 전진해서 밀자 일단. 자, 요것만 막으면 돼, 요것만. 됐고, 막은 것 같죠? 다시 내려가고.
돈은 많이 쌓였어요. 자, 여기서 무조건 빨림보다 좋은 유닛만 나오면 돼. 업그레이드가 지금 제가 낮은 게 아니거든요, 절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상대는 됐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질 수가 없는 상황이고, 여기를 좀 빨리 끝내야겠죠, 그러면? 질럿, 질럿도 안 되고요. 근데 상대가 바꿀 수가 있습니다, 철거로. 됐어, 이제 떠나자. 라군이로 마무리하고 저글링 러블리 다이로 또 나왔고. 자, 질 수가 없습니다. 이거 자리 잡고 있는 거라서. 단호가 일자로씨. 자, 다 녹습니다. 다 녹아요. 정리해이구나 저거. 서서히 목, 목을 말려 죽이겠어요.
준비가 끝났다.
자, 됐고 서서히 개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대 이거야? 아씨, 진짜 까다로운 친구 나왔다. 하필 그쵸? 자, 근데 다행히 지금 <laughs> 스포가 나와가지고, 야, 요것만 좀 조심하면 되겠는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야, 아주 다행히 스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자, 상대 바꿨죠? 답이 없는 걸 느꼈고. 자, 서서히 또 개척. 이제 뭐 업그레이드는 그냥 개척하면서 유-, 나오는 돈으로 하고, 상대 그냥 러쉬만 좀 막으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근데 마인이 많이 겹쳐져 있네. 자, 그러면서 또 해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또 가지고 철거 또 옵니다. 자, 삼각형. 이거 헬륨가스인가요? 이야, 저 밑에 고스는 뭐야? 허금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자, 공격 안 갑니다, 저.
전투에 굶주렸다네. 집행관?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집행관? 아이어를 위하여.
자, 일단 여기만 잡고 상대 뭐
안녕하세요. 뭐죠?
그대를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자, 헬륨가스가 나오기 때문에 걱정이 없습니다. 자, 또 개척이 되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헬륨가스 데미지가 좀 넘사라서 바로 나오면 죽어요. 이 친구들도 미리 좀 뿌려놓고
전송 수신 중.
제거 좀 해주고 빠져주고
무슨 부탁인가?
<laughs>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자, 수고하셨습니다.